오늘 소개할 중고 캠핑카는 르벤투스 680입니다. 어닝과 어닝 등 한전 충전과 함께 후면에는 자전거 캐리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. 인산철 배터리는 1080A로 일종 보통 면허로 운전 가능합니다. 아늑한 분위기의 거실 공간으로 길이가 더욱 늘어난 유압식 테이블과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콘셉트가 추가된 모습입니다. 다양한 수납함과 TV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넓은 대리석 상판으로 불편함 없는 조리 공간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. 캠핑 중에서도 편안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넉넉한 공간에 침상 공간으로 성인이 누워도 불편하지 않는 공간을 느껴보세요. 보관하기 좋은 수납함과 샤워 수전, 고정식 변기가 탑재된 화장실 공간입니다. 차량의 가격은 8,200만 원입니다.